갓언니의 뉴올리언스 이야기. Oh God.
와, 네, 킹케이크래요.
갓언니예요. 이 킹케이크 마디그라 때까지 먹는 케이크예요.
Fortune cookie처럼 뭔가 안에 나오는 거. 와, 대박. 이 안에 뭐 들었어요?
애플 잼? 애플 시럽? 달달구리 설탕 맛에 일월 육일부터 마디그라 때까지 먹는 게 good luck의 의미가 있대요.
너무 맛있어. 너무 맛있어. 너무 맛있어. 지금 몇 시지? 너무 늦은 시간에 먹는 것 같긴 한데. 음, 괜찮아. <laughs> 늦게 자면 되지 뭐, 그죠? <laughs> 진짜 이거 너무 조그만하게 잘라가지고 두 개 먹어도 된대요. 너무 달지만.
이거야말로 미국 단맛이에요. 자주 먹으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단단단. <laughs> Do you want some king cake? 너무 맛있어.
너무 맛있어.
와인샵에 갈 건데 가는 길에 이게 웬 기차야.
한번 기다려보자. 이거 아마 한
너무 신기하죠?
I'm so lucky.
이런 기차 본 적 있냐고.
와, 너무 좋아.
저 태어나서 처음 보거든요.
내가 언제 이렇게 보겠어요. 이렇게 막 그래피티 같은 게 다 있는 거를. 미국 감성이지 완전.
이거 한
엄청 길고 이렇게 십오 분 동안 갈 수 있대요.
이거 한 백오십 개 정도 달린 거다.
예!
한번 쉬어봐봐 지금.
나 백오십 개나 보는 거야?
어, 다섯 이제 시동거.
여기 거주하시는 분들은 십오 분 동안 길이 막혀서 되게 스트레스 받는다고
어.
와우, 너무 재밌다.
하는데 저는 관광객이니까 너무 재밌어요. 컨테이너 하나하나 디자인, 그래피티 너무너무 재밌고
말도 안 돼, 말도 안 돼. 내가 이런 걸 본다고? 이런 기차 본 적 있어요? 난 처음 봐, 태어나서. 너무 멋있어. 그리고 왜 이렇게 알록달록해?
그거 그거 찍으면 배터리 다 나갈지도 몰라.
아, 진짜요?
하도 길어가지고.
이것 좀 저기 안에만 놔.
어.
아, 진짜로?
마지막에 이거 열려있는 거 본대. 영화냐고. <laughs> 영화인 줄 알았어요. 식당 앞에 가는데 허리케인 카트리나 뉴올리언스가 많이 타격을 입었죠.
After Hurricane Katrina. 와, 대박. 이게 십육 년 동안 폐허였던, 와. 그리고 여기 지금 말도 안 되는 hot place에 왔어요, 저. 뉴올리언스 제일 hot place.
바크넬. <laughs> 바크넬 듣는데 제가 외숙모한테 박근혜요? 이랬거든. <laughs> 발음이 좀 비슷해서 <laughs> 정치적 성향 띄우지 않습니다.
정육식당에서 고기 고르듯이. 와.
그냥 발음이 비슷했다고요. 저는 와인은 잘 알지 못하지만 프랑스, 이태리, 칠레, 뭐 미국 와인 이렇게 딱 나눠져 있더라고요. 정육식당처럼 와인을 디저트랑 구매해가지고 우리끼리 셀프 서브로 즐길 수 있는 곳인데
아, 아, really? 치즈를 골라서 도 고르고 맥주도 있고 뭐 화이트 와인, 뭐 sparkling 다 있어요. Natural, I think.
저는 탄산 있는 버블을 좋아하지만 이날은 밤이니까 red로 달리는 걸로.
나도 너무 매력 있어. 대박. This way. 와, 와, 잔도 자기가 가져가는 거예요? 이 버켓은 뭐야?
이 한 군데 한 군데 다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너무 감성 쩔어. <laughs>
너무 매력 있어. 아, 여기 yard 밖에서 먹는 거구나.
우리가 이른 시간에 가지 않고 한 열 시? 이 정도에 도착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았어요. 평일 저녁인데 이렇게 꽉 찼더라고요.
아니, 평일 밤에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요?
그만큼 hot place. <laughs>
와, with live music.
아, 여기 너무 유명한 샵이고 라이브 재즈 공연 하는데 시간표가 있어서 원하는 공연 있으면 시간 맞춰서 와도 되고 운 좋게 자리를 찾아서 앉았는데 힙했어.
말도 안 돼, 말도 안 돼.
우리는 그냥 저녁 먹고 이 차로 왔어요. 너무 미국 감성이죠.
와, 너무 좋다. 다 같이, 와, 너무 좋아요. 감사합니다.
짜잔. 레드 한 잔 하면서 <laughs> 와, 공연이 너무 좋고 테이블에 이 자석 소재로 해놓은 게 너무 재밌더라고요. 이게 자석이라서 안 날아간다니까? 그래서 우리 안주 돌리기.
이거 한 바퀴 돌리는 거 한 번만 더 해주시면 안 돼요?
돌려?
어, spin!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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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
<laughs> 그릇이 안 날아가.
와! 예!
살 좀 쪄야지 우리. 너무 말랐어.
맞아, 우리 너무 말랐어.
어.
옳지 않아.
어.
와, 너무 좋다.
아, 너무 맛있어.
집 간 것도 올리고. 플레이팅을.
Whatever. Just wash your hands. 중간중간에 공연 쉬는 타임 있는데 그때는 나의 수다 타임이고요. <laughs> 여기서 구매한 치즈랑 나초랑 먹었어요. <laughs> 다 즐기고 진짜 행복한 밤이었어요.
너무 행복한 밤이에요.
감사합니다.